샬롬. 성령의 열매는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성령의 열매죠. 먼저 우리는 히브리서 삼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이 하셨으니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아멘. 예, 바울은 어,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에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한다면서 사람 비유나 맞추고 사람 눈치나 보는 어, 그런 거에 대해서 바울은 지적하며 하나님보다 사람을 우선하기 때문에 우리는 어디까지나 그리스도인의 자세는 하나님을 기쁘게 해야 된다. 이 점을 이제 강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귀한 교훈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만을 기쁘게 하는 이 마지막 시대에 충성된 일꾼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예, 그렇습니다. 어, 하지만 먼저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나중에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 또한 중요한 일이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해봐요. 어, 현대는 바야흐로 dual purpose 시대라고 하잖아요. 즉 한 번에 두 가지의 목적을 이루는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하듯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사람도 기쁘게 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성경에 바로 모세라고 하는 인물이 바로 그런 인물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모세는 유대인으로 태어나 이방 나라 애굽의 왕자로서 사십 년의 삶을 또 이렇게 살게 되죠. 또한 평민으로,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로 일평생 그야말로 파란만장한 생애를 살아갑니다.
그 일생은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께 충성하였고 또 백성들에게 충성스러운 지도자였다. 곧 dual purpose를 겸비한 영적인 지도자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본래 모세의 친부모는 아버지 아므람, 어머니 요게벳인데, 아므람은 고상한 백성이란 뜻이고요. 요게벳은 여호와는 영광이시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에요. 자, 그 이름 속의 그 의미는 무엇을 얘기할까요? 어, 두 분의 정신, 두 분의 마음, 그 부모님의 영성과 신앙을 얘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결국 모세가 하나님께 민족에게 정말 충성스러운 증인으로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런 훌륭한 부모님의 신앙, 이걸 무시할 수 없다는 얘기죠. 인물은 타고난 것도 있지만 무엇보다도 신앙으로 만들어지는 것이다. 예. 여러분, 예수님도 하나님이셨지만 인간으로서 정말 믿음이 훌륭한 요셉과 마리아라고 하는 부모를 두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가정의 달을 맞이하고 보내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우리 자녀와 후손들을 잘 양육하려면 무엇보다도 우리 부모님들의 영성과 신앙이 매우 중요하다 곁들여서 말씀을 드립니다. 아브람과 요게벳의, 요게벳의 영성과 신앙이 아니었다면 모세는 더 이상 존재할 수가 없었습니다. 정말 다급했지만 갈대 상자에 이 모세를 담아서 나일강에 띄워 보낼 수 있었던 일촉즉발의 위기는 그야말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였고요. 영적인 통찰력을 겸비한 요게벳의 신앙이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크게 쓰시고자 하는 철저한 훈련된 인생을 그 이후로 이제 살아가게 됩니다. 애굽 궁정에서 사십 년을 살면서 지도자 교육을 받고요. 또 장인 이드로를 만나서 광야 생활에서 철저한 섬김의 교육을 받으며 그렇게 지도자로서 발탁이 되고 교육이 되고 성장이 되었던 모습을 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충성하고 백성들께 충성하는 훌륭한 지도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너무도 대단하고 놀라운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이 본문의 상황은 지금 모세가 큰 위기에 직면하고 있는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것은 모세의 가족인 아론과 미리암이 모세의 잘못을 신랄하게 비난하고 지적하고 크게 문제를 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이런 아론과 미리암에 대해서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물론 속으로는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너무 고통이 컸을 것입니다. 누구보다도 곁에서 동기간이 돼가지고 잘 이해해주고 협력해주고 동역해줘도 참 이 엄청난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 없을까 참 너무 힘든 그런 상황인데 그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고 이렇게 형과 또 누이가 이렇게 어려움을 주고 있으니 참 모세는 말할 수 없는 그런 고통 가운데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러나 모세의 속심은 이런 서운함과 마음 아픔을 표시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놀랍게도요. 참 너무나 참 문제가 되는 내용인데 하나님께서 직접 이 사건을 변호해 주시고 모세를 대신 위해 주시고 세워주시는 그런 내용을 볼 수가 있는 거죠. 민수기 십이 장 육 절로 팔 절을 다 같이 읽습니다. 이르시되 내 말을 들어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 형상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하나님께서 모세의 충성을 인정하시고 변호하시는 것은 그러실 만한 충분한 이유가 또 있습니다. 민수기 십일 장에서 십육 장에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온갖 문제로 인해서 정말 마음 아프고요, 힘들고요, 골치 아픈 그런 일들을 목격할 수가 있어요. 이 많은 사람들의 식량 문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또 내부에 일고 있는 이 비판과 갈등을 어떻게 수습하느냐. 세상에나 가나안 정탐꾼들을 발탁해서 보냈더니 그들의 보고 결과에서 지금 백성들의 사기는 완전히 바닥을 치고 있어요.
여러모로 백성들은 원망과 불평, 힘든 거, 어려운 거를 전부 모세에게 돌리면서 불신과 불평이 팽배해져 가고 있는 이때 각 지파의 대표들은 반란을 도모하는 그런 음모가 이제 모세에게 들리고 있는 상황이죠. 모세는 지도자로서 한계를 느낄 수밖에 없는 정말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할 만큼 했습니다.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모세는 묵묵히 맡은 직무를 신실하고 성실하게 잘 감당해 나갔던 것을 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바로 이런 모세의 그 충성을 보고 뭐라 했습니까? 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그렇게 인정하고 지금의 문제들을 평정케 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얻는 매우 귀중한 교훈은요, 하나님께서 모세가 충성스러운 증인이라는 이 사실을 인정했다는 겁니다. 직접 하나님 인정했다는 겁니다. 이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이렇게 직접 누구를 인정하고 어, 누구를 세워주고 누구를 특별하게 대화하신 분이 대우하신 분이 아니신데, 어, 모세 같은 경우는 하나님이 직접, 왜냐하면 그의 과묵함, 그의 신실성, 성실성, 무엇보다 하나님에 대한 충성심을 보시고 직접 모세를 대면하고, 그렇죠? 예. 모세를 변호하고 모세를 직접 인도하고 세웠다는 이 놀라운 사실은 다 모세의 그 영적인 됨됨이, 하나님 앞에 충성서약, 그것이 일편단심이었다는 이 사실입니다. 모세는 너무 사람을 의지하거나 지도자로서 백성들의 인기에 연연하지 않았습니다. 가족들이 반대하고 그 측근들이, 가까운 사람들이 문제를 삼아도 서운하게 생각하거나 원망하지 않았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이 새벽에 이 모세를 깊이 통감하며, 이런 모세를 우리가 잘 본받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다짐과 결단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바로 그 점입니다. 오로지 주님만을 바라보고 충성스럽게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신실하게 감당했다는 것.
시대가 어떤 일이 벌어지고 주변에 어떤 시끄러운 잡음들이 들려지고 나의 형편과 여건이 여의치 않고 참 우리가 신앙생활하다 보면 별의별 일을 다 만납니다. 바로 그때 진여비를 가를 수 있는 이 모세처럼 과묵하게 주님만 바라보며 끝까지 나중까지 감당해 나가는 바로 이것이 충성을 이야기하는 이 시점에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 우리들이 잘 본받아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도 행복하시고 승리하세요. 샬롬. 감사합니다.